안녕하세요. 소양강블루베리 농부입니다. 아, 지난 삼월 말 사월 초에 삽목했던 아이들의 오늘 현재 모습입니다. 어, 생각보다 굉장히 늦게 자랍니다. 아, 사실 뭐 지금쯤이면 어, 새순이 어느 정도 올라오는 것이 정상일 텐데, 어, 여느 해보다는 다소 늦게 진행이 되는데, 어, 정확한 이유는 아직은 모르겠습니다. 아, 그러나 어, 얘네들이 어, 전부 다 자라서 어, 발근까지 성공하는 데는 어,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아마 틀림없이 제가 말씀드린 대로 어, 백 퍼센트 성공하리라 확신합니다. 어, 지금 저 진행되는 정도는 좀 빠른 아이는 이렇게 새순이 나왔지만 대부분의 아이들은 이렇게 잇눈이 약간 튼 정도, 어, 그 정도의 에, 자람새를 보이고 있습니다. 아, 최근에 저랑 같이 이제 삽목했던 많은 분들이 전화나 문자로 이렇게 사진도 보내주고 질문도 하는데, 어, 개중에 어떤 분이 거기에 어떤 비료를 주냐라고 말씀하십니다. 제가 예전에 올린 이야기도 말씀드렸지만 절대로 어, 블랙팁이 끝나기 전까지는 그 어떠한 비료를 줘도 안 됩니다. 어, 얘네들은 지금 현재 어, 기존에 있는 삽수에 있는 양분에 의해서 새순이 나오는 것이지, 어, 뿌리가 발근이 돼서 어, 양분을 흡수해서 어, 새순이 올라온 단계가 아닙니다. 어, 따라서 누구든지 지금까지는 이렇게 백 퍼센트 새순이 나오는 것은 다 똑같은 과정입니다. 다만 저처럼 이렇게, 어, 노지에서 놔뒀을 경우 온실보다는 다소 늦게 진행될 수 있지만은, 아, 이것은 자연의 섭리이기 때문에 크게 관여하지 않아도 얘네들은 물만 잘 준다면은, 어, 틀림없이 뿌리가 나오는 데는 문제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특히 이제 제가 말씀드리면서 질문을 해오시는 분들이 물을 언제 얼마만큼씩 주느냐 이런 질문을 많이 하는데, 어, 물을 주는 양과 주기는 어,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 용기의 크기나 상태, 용토의 구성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어, 물 주는 시기는, 어, 각각 약간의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 분명한 것은 물을 매일매일 주는 것보다는, 어, 건조와, 어, 어, 습도가 어느 정도, 어, 유지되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 어, 지름이 칠 센티미터에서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두 치 반 포트에다가, 어, 이렇게 삽목을 했는데 물을 주는 시기는 이틀에 한 번씩 주고, 요즘 춘천의 날씨는 아침에는 오 도, 그리고 낮에는 이십오 도 정도 이렇게 올라가는 하루의 일교차가 이십 도 정도 차이가 나는 대단히 큰 일교차를 보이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인지 뭐 우리 독자분들이 보내주는 사진보다는 제 삽수의 상태가 훨씬 더 작고 어립니다. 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이렇게 저랑 같이 삽목하신 분들은 양지 쪽에 놓고 물 관리만 잘하면 백 퍼센트 성공하는데, 절대로 하지 말아야 할 첫 번째 행위는 비료를 주는 것입니다. 어떠한 비료도 지금은 주어서는 안 됩니다. 어, 제가 이 어린 나무 삽수를 꽂자마자 비료를 주지 말라라고 하는 것은 너무 어린 아이들에게 독약을 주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따라서 지금은 일체 그 어떠한 비료도 주지 말고, 어, 이, 삼 일에 한 번씩 용토가 마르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물을 주면은 누구든지 백 퍼센트 성공할 수 있습니다. 저도 이렇게 보면은 뭐 지금은 하나도 그, 그 잎눈이 터지지 않은, 터지지 않은 것이 없을 정도로 다 잎눈이 터졌습니다. 이것은 비록, 어, 블루베리 전용 용토가 아니더라도 어디에 꽂아놔도 이런 현상까지는 누구나 다 똑같이 나옵니다. 이거는, 어, 자연의 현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밑에 갤러스가 형성이 되고, 어, 올라온 새순에는 블랙팁이 형성이 되고, 그리고 또 블랙팁이 어, 없어진 다음에는 뿌리가 발견된 거니까 그때는, 어, 비료를 주신다면 가장 연하게, 가장 약하게 천 대 일 또는 뭐 이천 대 일 이렇게 비료가 거의 들어가 있지 않은 만큼의 용량으로 물에 녹여서 뿌려주는 것은 관계가 없겠습니다. 어, 저 같은 경우는, 어, 비료를 주는 첫 번째 시점은 블랙티프가 끝난 다음에, 어, 유박을 살포해 주면서 자람새를 관찰하고 있습니다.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저랑 같이 삽목하신 분들, 어, 주의할 사항은, 어, 비료를 지금 절대 줘서는 안 된다는 것이 첫 번째 주의할 사항이고, 나머지 사항은 예전에 제가 말씀드린 바와 같습니다. 물주기는, 어, 매일 물주기를 하는 것보다, 어, 약간 뽀송하면서, 어, 습이 있는 정도, 어, 그것을, 어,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아, 그리고 장소를 옮기지 마라. 비가 온다고 너무 뜨겁다고 이런 그 어떠한 이유로 해서도 장소를 옮기지 말고 이곳에서 두고, 어, 백 일 정도 지나면은 하나의 완벽한, 어, 묘목으로 성장할 것입니다. 아, 저는 블루베리 재배와, 어, 귀농 귀촌 관련된, 어, 자료를 영상으로 촬영하여 유튜브에 올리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 좋아요와, 어, 구독으로 응원해 주십시오. 아, 제가 알고 있는, 어, 블루베리 재배와 귀농 귀촌 관련된 모든 노하우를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